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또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었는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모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 전 세계적으로 파이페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반가운 소식들, 재밌는 소식들이 올라왔는지 함께 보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우리 파이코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입출금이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 오늘 개당 76,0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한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2년 전이죠. 22년도 12월 29일에 상장을 하고 그 다음날 12월 30일 최고 가격 345달러 찍어주고 하락을 하게 됩니다. 지금 차트는 일봉입니다. 8개월 동안 쭉 하락. 그러다가 작년 8월 달에 100% 이상 올랐다가 내려갔고, 그리고 올해 3월 달에 300% 이상 올랐다가 내려왔고, 그리고 이번 달이죠. 156% 상승했다가 내려오는 중입니다. 자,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자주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죠. 요때가 3월달, 지금 10월달, 7개월간의 중간에 텀이 있습니다. 요 사이에 뭐 살짝 오른 건 있지만 요 정도는 뭐 안 쳐줘도 되겠죠. 자, 오늘은 개당 55.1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네트워크 트위터. 오늘 소식이 왔죠? 파이어니어 파이페스트가 오늘부터 시작되어 10월 29일부터 11월 5일까지 진행됩니다. 파이를 사용하여 현지 파이 powered 사업체를 방문하고 쇼핑하고 Fireside 포럼과 소셜미디어에서 경험을 공유하세요. Map of Pi 앱을 사용하여 가까운 파이 상인을 찾으세요. 파이페스트 Fireside 채널에서 가이드라인에 설명된 파이페스트 챌린지에 참여하세요. Fireside 포럼 게시물은 파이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게재될 수도 있습니다. 상인은 사업체도 홍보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려면 파이 홈 화면으로 이동하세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파이페스트가 열리고 있습니다. 11월 5일까지니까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 또 재밌는 그런 사진들, 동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온 김에 팔로워 확인해보고 가죠. 자, 오늘 343.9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팔로워 숫자는 뭐 아주 양호합니다. 올라가다가 갑자기 뭐 몇만 빠지고 이런 것만 아니면 좋죠. 그냥 유지만 해도 좋은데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인기는 이 팔로워 숫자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슬슬 사진이 올라오고 있죠. 파이 네트워크가 전 세계적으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제 파이로 결제하고 디지털 통화의 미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개척자들에게 축하를 전합니다. 파이페스트. 자, 사진을 확대해 보죠. 자, 자동차가 일단 보이고요. 중고 자동차겠죠? 지금 QR코드도 있고 Pay with Pi 적혀 있고요. 지금 거래가 된 것 같아요. 두 분이 계신 거 보니까 주고받고 이렇게 전송을 하셨겠죠. 자, 이렇게 멋지게 생긴 자동차도 파이코인 가지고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에 대한 어떤 세부 항목은 안 보이고 있죠. 사진으로 이렇게 만나보는데 사진만 봐도 뭐 일단 이런 현장의 느낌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많은 거래가 일어나고 서로 또 윈윈하는, 만족하는 그런 거래가 성사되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 자, 오늘은 리트윗 된 건데 파이크립토 USA 채널을 이렇게 리트윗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본격적인 사진이 올라오고 있죠. 내용을 보죠. 미국에서 파이로 결제. 날짜가 이렇게 파이페스트 날짜 나와 있고요. 질문이 있으면 신디 바버샵으로 전화하세요. 자, 신디가 운영하는 바버샵 요로 전화를 달라고 합니다. 질문이 있을 경우 모든 개척자들에게 행복한 파이 축제를 기원합니다. 자, 이렇게 귀여운 애기가 나왔는데 확대해보죠. 자, 바버샵 이렇게 의자가 여러 개 보이고요. 머리를 만지고 있죠. 애기가 나와서 QR코드와 Pay with Pi 적혀 있고요. 밑에 보면 USA 보입니다. 자, 미국의 소식은 그렇게 많지가 않죠. 의외죠, 참. 미국에서 만들어진 파이코인인데 미국의 소식이 그렇게 많이 전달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번 행사가 진행됨으로 인해서 이렇게 만나볼 수 없는 사진도 이렇게 즐겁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귀여운 애기가 이렇게 마스코트처럼 파이페스트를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파이네트워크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내용을 보죠. 기본 채굴 비율 조정까지 3일 남았다. 연간 공급 한도는 희소성을 유지하면서도 네트워크의 수명을 보장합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매월 초가 되면 채굴률이 새로 발표가 됩니다. 어느새 벌써 이제 10월 달이 끝나가고 있고 11월 달이 오고 있습니다. 세월이 정말 빠르고 금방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쏜 화살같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요새는. 자, 파이코인도 지금 이제 역사가 점점 차고 있고 5년이 지났는데 많은 우리 멤버들이 열심히 채굴한 그런 보상을 좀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1월 달에 채굴률을 기대해 봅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나라가 어디죠? 탄자니아. 탄자니아 소식이 이렇게 또 올라왔습니다. 자, 번역이 바로 제공 안 되니까 간단하게 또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탄자니아의 개척자들이 상품, 특히 소액 품목의 결제에 파이코인을 사용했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일상적인 거래에서 파이를 사용하면 사람들이 새로운 기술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커뮤니티에서 암호화폐의 수용이 촉진됩니다. 이는 네트워크가 공식적으로 개설되기 전에도 파이 네트워크의 가치를 창출했습니다. 파이코인 사용의 다양성은 신뢰를 구축하고 미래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프리카 탄자니아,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볼 수도 없을 만큼 먼 곳이죠. 탄자니아의 소식을 우리 파이코인 덕분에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보면 이렇게 사진을 영상으로 꾸며주셨는데 Pay with Pi 다 보이고 QR코드 다 보이죠. 자, 즐거운 표정 보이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가지고 전 세계가 정말 커뮤니티로 구성되는 그런 역사의 현장을 지금 다 같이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자, 탄자니아에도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으로 똘똘 뭉치고 모이기에 힘쓰는 그런 멤버들이 되면 좋겠네요. 다음 소식도 기대해 봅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아주 깔끔하게 생긴 세타가 올랐죠. 세타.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국 허베이 홍예 캐시미어 컴퍼니는 다양한 스타일의 여성용 가디건과 스웨터 200벌, 여성용 다운 재킷 50벌을 준비했습니다. 모두 화물로 수집하여 파이 GCV당 US 31만 달러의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선착순으로 구매하는 선구자들이 물물 교환에 대한 소감과 경험을 소셜미디어 파이페스트 파이코어 팀에 공유하고자 하는 이벤트는 4일 동안 진행됩니다. 자, 이렇게 아주 이쁘게 생긴 색깔이 아주 개나리 같죠? 특이한 건 GCV 가격으로 주겠다. 총 200벌 그리고 50벌, 250벌을 준비한 캐시미어 컴퍼니. 아주 색감이 지금 이쁘죠? 자, 허베이 홍예가 중국의 베이징 근처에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도 이렇게 파이페스트를 기념해서 GCV 가격으로 특판하고 있는 캐시미어 컴퍼니. 따로 매장에 사진은 올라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세타의 사진이 직접 올라왔습니다. 다음. 자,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올라왔죠? 파이 네트워크가 전 세계적으로 확장됨에 따라서 암호화폐는 단순히 기술 엘리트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는 금융혁명이라는 사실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디지털 금융혁명을 이끌어갈 것은 바로 이 파이코인이 되겠죠. 뭐 다른 커뮤니티를 요 정도로 자랑하고 뭐 그런 코인들이 전혀 안 보이죠. 경쟁 상대 자체가 아예 없으니까 파이 네트워크가 독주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파이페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 사진이 완전히 그렇게 풍성하게 올라오지는 않았네요, 보니까. 자, 파이 레볼루션에도 우리 본사에 올라온 그 내용 그대로 올라왔죠. 파이페스트 챌린지에 참여해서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똑같은 내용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내일은 좀 더 풍성한 사진이나 동영상이 올라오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